서울에서 서울에서 가장 가치 있게 앞으로 떠오를 수 있는 것. 우리 돈이 많으면은 할 수 있는 게 많잖아요. 돈이 저 그 적게 있으면서 할 수 있는 것, 그게 뭘까? 그런 것들이 서울 시내에서는 협소주택이에요.
협소주택 같은 경우에 저도 아까 제가 오기 전에 지금 전단지를 보고 한번 쭉 보고 사전도 찾아봤는데 좀 적은 주택, 협소주택이라고 말씀.
말 그대로 협소한 주택지.
예.
협소, 협소한 주택을 가지고 우리는 협소주택이라는데, 생각보다도 우리 서울 시내에는 협소주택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재개발 지역으로 지정이 많이 돼가지고 많이도 없어지기도 했는데, 재개발 지역을 해제하든가 아니면 지구 지정을 안 했던 지역들이 과거 우리가 칠십, 팔십 년대 막, 어? 유지를 하고 있잖아요, 지금. 음? 칠십, 팔십 년대 모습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런데 거기는 재개발도 아니고 뭐 다른 방법으로 이게 사람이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할 거 아니에요. 시대에 맞게. 그거를 하기 위해서 도시재생사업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도시재생사업도 단계별로 지역 특성에 따라서 오, 어? 일, 이, 삼, 사, 오 단계 해가지고 단계별로 개발하는 유형이 달라요. 예를 들어서 우리 이제 서울의 시범 도시재생사업지구는 어디냐? 동대문구 창신동입니다. 동문 창신동. 창신동은 있는 마을 그대로 살려서 담벼락에 페인트 칠하고, 그 동네 시인이 살고 있으면 시인의 집 명패 하나 달아주고 생색낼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요런 거. 근데 생색내는 도시재생사업에 우리 투자자들이 투자하면은 물 먹어, 잘못하면. 시기적으로 물 먹게 돼요. 그래서 어, 우리 마을 살리기 형태라든가 이 두 가지 도시재생사업지구에서도 다섯 가지 유형 중에서 세 가지 유형 자체에 속하는 지역에다 투자하면 무조건 돈이 되는데, 여기는 시에서 지정만 해주지 개인, 내가 스스로 소유자가 개발을 하는 거거든요. 소유자가 개발을 했을 때 그 혜택을 주는 겁니다. 혜택. 예를 들어서 건폐율 용적률 혜택이라든가 정부에서 지자체에서 원하는 거를 한 가지 충족을 해주면 내가 한 가지를 가져올 수 있어요. 그런 개발 자체를 서울 시내에서 많이 갈 것이고.